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IBS 아침 뉴스입니다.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제주의 올해 첫 장맛비가 시작됐습니다. 평년보다 일주일가량 이르게 찾아온 건데요. 북상 중인 제일 호 태풍 우딥도 비날씨의 변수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권민지 기자입니다.
제주 시내 한 도로가. 쌓인 낙엽과 토사를 걷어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장마철 빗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빗물 집수정에 대한 준설 작업이 이뤄지고 있는 겁니다.
이제 나무 잎이 막, 막 깨가지고 이, 이, 이거로 인해서 빗물이 이제 빠져나가야 되는데 못 빠져나가서 그래서 이제 이 막힌 거를 이제 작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주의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과 이천이십 년에 이어서 역대 세 번째로 이른 장마입니다. 기상청은 올 여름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할 것으로 전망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정체전선이 북상하면서 제주에는 평년보다 일주일가량 이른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의 확장으로 정체전선이 북상하여 올 여름 첫 장맛비가 내리고 있고 십삼 일 밤에서 십사 일 새벽 사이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매우 강한 비와 함께.
현재 북상하고 있는 제일 호 태풍 우딥도 비날씨에 영향을 줄 것으로 예측됩니다. 중국 내륙에 상륙하면서 열대 저압부로 약화될 가능성이 높지만 북쪽의 찬 공기와 온난 습윤한 공기가 충돌하면서 제주에 많은 비를 뿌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만 태풍의 강도와 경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변동성에 따라 불확실성이 큰 상태라고 기상청은 설명했습니다. 비는 오는 십육 일까지 이어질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내일까지 많은 곳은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 산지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내릴 것으로 예보됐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
제주 지역에 이른 장마가 시작된 가운데 농작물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제주농업기술원은 현재 수확기를 맞은 초당옥수수와 봄 감자 등의 작물의 경우 조기 수확하고 참깨 등 파종이 시작된 밭을 중심으로 철저한 배수로 정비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또 일조량 부족과 병해충 발생에 대비한 적용약제 살포와 함께 시설물 관리에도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민주권 정부에서 제주는 어떻게 달라질지 전망해보는 기획뉴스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제주가 선도할 수 있는 단기 정책과제와 중장기 정책과제 발굴을 위한 티에프팀을 꾸려 일 차 산업 국정과제를 선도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조창범 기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공약에 반영된 제주 지역 농업 분야 정책 현안은 두 건. 태양광 이에스에스와 연계한 알리백 농산물 생산 기반 구축과 자율적 농산물 수급 관리 모델 구축입니다. 이미 제주에서 시범적으로 추진 중인 사업들로 국정과제에 반영되면 시범도시 지정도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농법인 경우에 사실 시설비, 설비 비용이 많이 들기 때문에 개인이 투자하기는 힘든 구조입니다. 그래서 스마트 농법에 대한 국가 책임제를 이재명 정부는 실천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제주의 청정 환경과 공익적 가치를 앞세운 직불제 설계와 관광과 결합한 융복합 산업적 접근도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제주도 같은 경우 뭐 노지에 노지에 관수를 관리할 수 있는 스마트팜을 확대한다든지, 그래서 그런 쪽에 이제 방향, 그리고 또 거기에 뭐 관리하는 데 있어서 에이아이를 활용하겠다라는 관점.
제주자치도는 티에프를 꾸려 국정과제 반영을 위한 과제 발굴과 논리 개발에 착수한 상태입니다. 이상기후로 인한 농업재해보상 현실화와 에이아이 로봇 기반의 스마트 농업 확산 등은 중장기 과제로 분류해 추진할 방침입니다. 고령화돼가는 농촌의 청년 농업 인구 유입을 위한 제주형 농지 이양 지원센터 설립과 농지 이양 은퇴 직불금 제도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불안정한 농가 수입 구조 개선을 위한 공익직불금제 도입과 에너지 영농형 태양광 실증단지 유치, 햇빛연금 도입도 추진됩니다.
당장도 뭐 요구를 할 것이고 중장기적으로 계속 보완해 나가면서 농업이 지속 가능한 농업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 노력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양수산업 분야에선 신항만 계획과 맞물린 물류혁신과 환적항으로서의 기능 강화, 해양 레저 허브 육성 등이 제시됐습니다.
성산 지역에 이제 해양 치유센터가 기본 설계 중에 있는데 그거를 필두로 해서 해양 치유지구로 지정을 해서 체계적으로 치유 산업의 해양 치유 산업을 육성해야 된다고 봅니다.
국민주권정부의 일 차 산업 분야 정책 공약이 타 분야에 비해 상대적으로 취약한 만큼 이를 기회로 삼아 제주형 일 차 산업을 국정과제로 반영시키기 위한 논리 개발이 절실히 요구되고 있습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핵심 국정과제를 선정하기 위한 국정기획위원회가 다음 주 출범합니다. 이재명 대통령 공약에 반영된 제주 현안들이 국정과제에 포함돼야 추진 동력을 얻을 수 있지만 제주자치도의 정부 절충은 아직 적극적이지 못한 상황입니다. 강석장 기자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를 선정하게 될 국정기획위원회가 오는 십육 일 가동됩니다. 제주자치도의 시선은 여기에 쏠릴 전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제주 공약들이 국정과제에 포함돼야 추진 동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당장 급한 게 내년 칠월이 목표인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부활입니다. 대통령 공약엔 반영됐지만 아무리 늦어도 팔월까지는 주민투표 실시가 결정돼야 가능합니다. 문제는 주민투표 결정권을 가진 행정안전부 장관은 공석이고 차기 장관 임명은 빨라야 다음 달 말쯤이라 물리적 시간이 촉박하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제주자치도의 대응은 실무진이 행안부를 방문하는 정도고 행안부 결정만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요구 시기와 행안부와의 협의가 진행되면 팔월에 될지 아니면 좀 늦어질지 뭐 이런 부분들은 좀 더 유동적으로 결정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상급 종합병원 지정 공약은 더 불투명합니다. 지난 다섯 차례 선정 과정에 해오던 대책회의를 열었을 뿐이고 보건복지부의 선정기준 용역 결과 발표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정과제에 포함될 수 있도록 보건복지부나 국정추진위원회와 긴밀한 접촉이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게다가 이재명 정부가 민생회복에 쏟아붓기 위해 이십일조 원 이상의 첫 추경 예산 편성 방향을 내놨지만 제주자치도의 추경 작업은 거의 예전 그대로입니다. 부서별 대략적인 예산 작업을 하고 정부 예산 편성이 끝나면 거기 맞춰 확정하겠다는 겁니다. 선제적인 민생대책을 세우고 새 정부를 설득해 추가 지원을 끌어내려는 움직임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직 그 편성 방침과 관련된 세부적인 내용이 지금 전달되지는 않았지만 그러한 부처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고 시국별로 준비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제주자치도는 스물세 건의 제주전략과제 가운데 열여섯 건을 대통령 공약에 반영시킨 건 성과라고 자평했습니다. 좀 더 선제적이고 밀착하는 정부 접촉과 설득을 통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제주 공약들을 최대한 많이 새 정부의 국정과제에 포함시켜내야만 진짜 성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JIBS 강세창입니다.
내년 지방선거가 일 년 앞으로 다가오면서 지방전가의 관심은 높아지고 있지만 오영훈 지사는 재출마에 대해 언급하는 건 부적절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오 지사는 출입기자 간담회에서 내년 유월 지방선거 출마 여부를 묻는 질문에 임기가 일 년 남아있는 상황에 출마 여부를 얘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남은 임기 동안 제주도민들의 가시적인 성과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출마 여부를 판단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전했습니다.
제주도가 다음 달 십일일자로 하반기 정기 인사를 단행합니다. 제주도는 새 정부 출범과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설치 준비 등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역량 있는 인재를 전진 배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반기 정기 인사는 오는 십육일까지 희망보직에 대한 접수를 시작으로 오는 이십칠일 승진심사 인원을 공개하고 다음 달 구일 인사발령 사전 예고를 할 예정입니다. 제주 돌문화공원의 설문대 할망 전시관이 건물을 완공한 지 오 년 만에 전시물을 정비해 문을 열었습니다. 단일 전시관으로서는 전국에서 세 번째로 큰 규모로 큰 공간 안에 제주의 신화와 민속을 담은 전시물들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간 개관까지 어려움이 많았는데 어떻게 조성됐는지 신효은 기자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제주 돌문화공원에 들어선 설문대 할망 전시관입니다. 면적만 만 삼천 제곱미터, 단일 전시관으로서는 전국에서 세 번째로 큰 규모입니다. 어린 설문대 할망이 건넨 무명천을 등경돌에 올려놓는 의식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전시관 안에는 제주 사람들이 써온 민속유물 천백여 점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아이를 재울 때 썼던 요람인 애기구덕, 생명수를 길어넣었던 항아리 등 제주의 생활상을 가깝게 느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더 실생활에 많이 쓰였던 자료들이 많은 것 같아서 아이랑 함께 와서 둘러보면 밖에도 되게 이제 경관이나 이런 거 조성이 잘 돼 있어서 주말에나 이럴 때 와서 놀러 와서 쉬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전시 공간마다 디지털 자료와 체험 공간을 마련해 오감으로 전시를 느낄 수 있도록 한 건 역시 특징입니다. 설문대 할망 전시관은 전시물을 보강하며 어린이들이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놀면서 쉴 수 있는 공간이 함께하고 있는 어린이관은 한라산과 오백장군을 소재로 한 놀이기구와 캐릭터로 조성됐습니다. 설문대 할망 전시관은 돌문화공원 조성 사업의 핵심 프로젝트로 평가돼 왔지만 전시관 개관까지는 쉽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오십구억 원을 들여 전시물 제작과 설치를 마무리했지만 콘텐츠가 부족하다는 비판에 휩싸이며 예산 구십억 원을 추가 투입해 문을 연 겁니다.
유물이 좀 부족했었고 그리고 저희 전시 기법이 좀 낙후된 기법을 썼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유물도 충분히 보강을 했고 이제 영상이나 미디어나 그런 전시 콘텐츠를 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보여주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천사백사십칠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문을 열게 된 설문대 할망 전시관. 제주 민속자연사 박물관이나 앞으로 문을 열 제주 역사관 등 다른 전시관들과 어떻게 차별화한 콘텐츠와 경험을 제공할지가 관건으로 남았습니다. JIBS 신유은입니다.
제주도심의 이십오 층 아파트를 신축할 수 있도록 건축 규제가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자치도의회 환경도시위원회는 현재 최고 십오 층으로 제한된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의 건물 높이를 최대 이십오 층까지 허용하는 제주도 도시계획 조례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개정 조례안은 주상복합 건물의 주거용 비율을 칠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확대시키고 소규모 주택사업과 공공주택 건설 사업에 한해 고도지구 규제를 내년 말까지 한시적으로 폐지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반면 자연 녹지 지역 내 음식점 건축 규모 제한을 폐지하는 내용은 심의 과정에 삭제했습니다. 국가유산청이 제주 무형유산인 성읍리 초가장에 대해 국가유산 수리기능 자격을 인정했습니다. 성읍리 초가장은 제주의 특성과 기후에 맞춰 독특한 구조로 전통 초가를 짓는 기술로 지난 이천팔 년 제주 무형유산으로 지정됐습니다. 국가유산청은 이번 신규 지정에 따라 지역 전통기술의 맥을 잇고 현장 참여 확대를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주 지역 하수 속에서 검출되는 마약이 매년 확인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오 년간 전국 삼십여 곳의 하수처리장에서 시료를 채취해 분석한 결과 제주 지역은 필로폰인 메트암페타민이 인구 천 명당 하루 사 점 칠팔 밀리그램으로 조사돼 전국 평균을 밑돌았습니다. 또 엑스터시 역시 전국 평균보다 낮았고 코카인은 제주에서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암페타민은 오 점 팔일 밀리그램으로 전국 평균보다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수 역학조사는 하수 채집 지역이나 인구수를 고려해 마약 사용량을 추정하는 방식입니다. 교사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인공지능 디지털 교과서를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 제주지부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응답교사 백여섯 명 중 팔십이 점 일 퍼센트가 에이아이 교과서 등 관련 정책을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또 교사의 팔십일 점 칠 퍼센트는 에이아이 교과서가 수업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전교조는 프로그램 이용 절차가 복잡하고 수업 흐름에 방해가 된다며 정책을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상으로 JIBS 아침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